사람이 많네. 이거 봐라.
안식의 날.
술래잡기 놀이 시작. 냥. 돈 냄새가 나. 이리온. 보고 있나? 협곡을 타고. 대박이야. 도망은 못 가지. 이리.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부름을 받았습니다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돌격! 야우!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. 여럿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? 이리! 다 내놔.
게임은 이미 시작됐어.
살살해. 일찍 퇴근해야 이리온. <laughs> 나랑 다 놀자. 우, 힘내볼까?
전 건너가겠어요. 평온이 다가왔도다.
숨바꼭질아. 넌 답을 찾을 수 있을까? 돌격! 날 찾아. 나한테 다 내놔. <laughs> 야! 좋은 소식이야. 살살할게. 흔들리지 마.
부름을 받았으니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야우! 소꿉장난은 이제 끝났어. 여러 사람이 말하면 없던 일도 사실이 돼. <laughs> 속았지롱.